오케이, hi guys. 이 녀석으로 들어가죠. 이번에 보자 리뷰할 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앞으로 5개가 더 남았습니다. 에어포스를 구매했어요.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리뷰를 해도 좋다고 판결을 내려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에어포스 1. 요즘 좀 구하기 어렵잖아요, 에어포스 1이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별다를 거 없고 검은 색깔 박스죠. 이렇게 별다를 거 없는 박스인데, 심플 박스인데 에어포스 1 07 WB라고 적혀있습니다. Flax, 그 다음에 Wheat, 그 다음에 gum light brown이라고 적혀있네요. 검솔 9.5 사이즈, 275 사이즈 구매했고요. QR코드 빵빵 적혀있고, 그 다음에 Made in Vietnam이라고 적혀있습니다. 열어보도록 하죠. 근본입니다. 네, 이 녀석 아무리 봐도 근본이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처음에 사고 싶었거든요. 얘가 처음 지금 첫 출시가 아니잖아요. 한 재발매된 게 1년 전인가? 1년도 조금 더 된 것 같은데, 2021년? 2020년? 그때쯤에 계속 풀렸는데 할인 아울렛 갈 줄 알았어요. 이게 원래 된장포스 로우는 아울렛 자주 갔거든요. 그래서 아울렛 갈 줄 알았는데 웬걸, 네, resell가가 엄청나게 붙고, 이게 지금 restock 하기 전에는 아마 24만원? 22만원 정도 갔던 것 같은데, 이번에 restock을 해가지고 좀 가격이 내려갔습니다. 근데 그러게요. 어쨌든 resell가가 붙는 걸 보고 와, 깜짝 놀랐습니다. 트렌드가 이렇게 바뀌었구나 생각이 들었고, 찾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 슈프림하고 나이키 콜라보레이션한 에어포스 1 그 된장포스 그거 좀 resell가 좀 비싼데, 그거 살 바에는 저는 이거 살 것 같아요. 네. 별다른 차이 없잖아요. 뒤에 슈프림 로고. 그게 엄청난 큰 차이인가요? <laughs> 그러면 죄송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기본이 좋고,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일단 OG 모델은 아닙니다. 네. 예전에 그 된장포스 로우 COJP라고 해서 코즘 모델이 있는데, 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거 여기 링이 없어요. 네, 링이 없고 몇 가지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. 이 끈도 제가 알기로는 이런 등산용 끈이 아니라 다른 끈으로 알고 있어요. 워낙 좀 오래됐기 때문에 제 기억이 좀 틀릴 수가 있습니다. 그 제품도 없고, 찐 매니아면 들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죠. 네, 그때 당시에는 열심히 신고 갖다 버렸습니다. 자, 이렇게 있네요. 해서 솔직히 이거는 된장 포스가 찾아오는 시즌이 가을쯤에 항상 찾아왔는데 가을에 신으면은 정말 이쁜 그런 신발이라고 생각돼요. 한 낙엽을 밟으면서 이제 제 틀딱 감성으로는 약간 제 대학교 생활할 때 팀버랜드가 비싸니까 팀버랜드 그 6인치 신발이 비쌌어요. 그 정품으로 살려면. 지금이야 이제 막 엄청나게 세일이 됐는데 그때는 이제 팀버랜드가 비싸가지고 된장포스 <laughs> 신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네. 지금은 이제 완전한 나이키 트렌드인데 그 당시에는 팀브랜드 좀 신어줘야, 아, 저 진짜 약간 스트릿 뭐라고 해야 돼? 좀 쩐다. 네. 스트리트 패션이라고 말하고 싶은데 그런 것 같진 않고 약간 캠퍼스에서 팀버랜드 그 세무를 신고 다니는 오빠여야만 네, 좀 패션 리더다라고 인정받던 그런 아재 시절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나이키 공홈에서 저는 이 reseller 안 사고 구매했는데 기분이 좋네요. 이것도 되게 빨리 품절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하고 옆에는 뭐 기본적으로 세무 이렇게 재질이고, 이게 이제 스웨이드 재질이 사실은 네, 방수 기능이 탁월하다고 뭐 알려져 있지만 나이키 스웨이드 같은 경우에는 차원이 다릅니다. 네, 그렇게 질 좋은 스웨이드가 아니기 때문에 뭐 방수나 이런 용도에서는 상당히 취약한 걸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 관리하실 때는 두 가지는 준비하셔야 되는데, 하나는 그 스웨이드용 스프레이, 방수 스프레이 찍 해가지고 칠해주면은 그나마 빗방울을 머금지 않고, 두 번째는 오염에 취약하기 때문에 때 타면은 금방 더러워져요. 그래서 그 지우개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때 타는 거 지워주는 지우개 그 두 개가 필요해요. 이 된장 포스를 덴포 mid, low, 뭐 하이 세 개 다 접해봤지만은 다 그런 고질적인 문제가 있습니다. 하고 뭐 꽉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16만 9천원짜리라서 그런지 발매가 좀 빡세죠. 이 종이 슈트리가 지급이 되네요. 하고 안에는 뭐 나이키 에어라고 이렇게 적혀있고 별다를 거 없습니다. 추가 여분의 끈은 없고, 에어포스 치고는 진짜 비싸다. 16만 9천원. 네, 뭐 MVP 할인 받아서 좀 싸게 샀긴 했지만 그래도 정가가 좀 비싸다. 저는 그렇게 평가가 되네요. 격세지감 하는 거죠. 네, 에어포스가 이렇게 가격이 올랐습니다. 하고 이렇게 끈 이렇게 있습니다. 어떤 거 새끼 쓰고 신는 여기 없고요. 별다를 거 없죠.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그래서 가장 무난하고 가을에 신어주면 가장 잘 어울릴, 뭐 가을 겨울 FW 시즌에 가장 잘 어울릴 신발이라고 봅니다. Bye guys! 다음 리뷰에서 봬요.